세상에는 다양한 삶의 문제를 겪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의 고민이 뭘까요? 자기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운 문제에 대한 답을 어디에서 어떻게 찾을까라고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사실 문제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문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이죠. 아이들이 공부할 때 그 학습의 과정을 보면 단순하잖아요. 문제를 받고 그 문제의 답을 찾는 거죠. 시험 가운데 가장 어려운 수능 시험을 볼 때 책상 왼편에는 문제지를 두고 오른편 아래에는 답지를 둡니다. 그리고 제한된 시간 속에서 여러 과목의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하나 풀어 나가는 것이죠. 공부가 문제의 답을 풀어 나가는 것인 것처럼 인생이란 수업도 결국은 자신이 만난 삶의 여러 문제들을 일생이라고 하는 정해진 시간 속에서 답을 찾아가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의 답을 찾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께서는 요즘 어떤 문제들을 겪고 계시는지요? 또 그 답을 찾으셨는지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만약 아직 어려운 문제를 겪고 계시는데 답을 찾으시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본문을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121편은 누가 기록했는지 그 기록자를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언노운인 시편이죠. 그런데 이 시편을 제가 좋아하는데 왜 좋아하느냐 하니까 이 시편은 문장도 아름답고 힘이 넘치지만 특별히 더 은혜를 받는 것은 본문을 기록한 기록자는 자신의 인생의 문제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서 우리 모두들에게 제시하고 있다는 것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인생의 어려운 문제를 겪었지만 답을 찾은 것입니다. 이 시편 기자가 찾은 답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있는 그 말씀대로 말씀을 드리면 눈을 드는 것이 그가 찾은 문제의 해답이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산을 향하여 눈을 드는 것이 왜 그의 문제의 답이 됩니까? 뒤쪽에 연결되어 있는 말씀 때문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거기서 끝나지 않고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렇게 답을 스스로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드는 것은 그냥 마음이 답답하니까 멀리 있는 높은 산을 바라보자, 또 그 경치를 보면서 잠시 시름을 잊자, 그런 의미는 전혀 아니죠. 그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드는 것은 그 장엄한 산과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뜻으로 그 말을 한 것입니다. 그는 자기 인생의 문제의 정답으로, 혹은 자기 가정 문제의 정답으로, 혹은 자기 민족 문제의 정답으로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해법을 찾은 것입니다. 땅에는 문제가 있고 하늘에는 답이 있습니다. 땅으로 지칭되는 세상과 나는 문제 발생의 근원지이고, 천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은 모든 문제 해결의 정답이 되십니다. 시편 121편의 기록자는 지금 바로 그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 있는 인생들은 그러므로 눈을 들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왜 사람들은 낙심하고 실망하고 좌절할 때, 그리고 삶의 의지가 약해질 때 자신도 모르게 고개가 숙여지고 땅만 바라보면서 걸어갈까요? 왜 사람들은 자신감과 희망과 용기에 넘치면 가슴을 젖히고 고개를 들어서 위를 쳐다보면서 걸어갈까요? 그것이 우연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들은 하늘을 쳐다보아야 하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 늘 땅에 있는 것들에 겨워 살다 보니까 땅에서 무언가 얻으려고 땅을 살피느라 고개가 숙여지고, 그렇게 계속해서 살다 보니 이제는 땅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을 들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인류학자들은 인간이 직립보행하는 것과 하늘을 쳐다보는 것은 너무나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직립보행으로 인해서 신체적 구조와 인지 능력이 발전하여 하늘에 관심을 가지며 더 쉽게 관찰하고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풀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하늘을 쳐다보신 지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도시에 살면서 땅에 매달며 살면서 늘 고픈 마음으로 여기저기 사방을 두리번거리느라 하늘 한번 쳐다볼 여유 없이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좀 여유 있는 사람들도 도시의 화려한 불빛과 그 현란함에 빠져서 하늘은 안중에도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늘은 예전보다 우리들에게 훨씬 더 멀어져 버렸습니다. 예전 방학 때 시골 할아버지 댁에서 방학을 보낼 때 밤이면 평상에 누워서 하늘을 쳐다봅니다. 그리고 옆에서 조금 젊은 고모가 이야기를 해주죠. 밤에 별을 보면서 그냥 별을 보는 것이 아니라 별 하나 나 하나, 별 둘 나 둘 그렇게 해는 거라. 그러면 그렇게 하다가 그 평상에서 잠이 들곤 했었습니다. 그때 그 별을 해던 정서는 저의 마음 깊은 곳에 맑은 옹달샘이 되어 나이 들어 주름진 지금까지 조금씩 조금씩 솟아나고 있습니다. 시골에서 바라보던 그 낭만적인 하늘은 젊은 저의 인생에 또다시 한번 바뀌어진 하늘이 되었습니다. 젊은 저에게 하늘은 이제 하나님이 계신 하늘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믿음을 가졌고 목사가 되어서 40년째, 40년 가까이 목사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권합니다. 열대야로 잠 못 이루는 밤이나 혹 휴가지 전원에서 하늘을 한번 쳐다보시면서 영롱하게 빛나는 하늘을 우리가 마음에 담는 것은 어떠할지요? 문제의 해답을 찾기 위해서 눈만 드는 것이 아니라 경이로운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신비로운 궁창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위대하심 그 크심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작은지를 깨닫게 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큰 그림이 그 하늘에 그리워져서 우리의 마음에 내려앉으면 그것이 믿음이 되고 소망이 되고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하면 바라보는 것 가지고 무슨 문제 해결이 됩니까? 꼭 이런 분이 계세요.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려면 그냥 맨날 며칠 금식하면서 기도라도 좀 하든지, 아니면 예배당이라도 하나 지어드리든지, 아니면 뭉칫돈을 헌금이라도 좀 하든지, 공로가 있어야지 그냥 하나님만 맨눈으로 이렇게 쳐다봐서 무슨 그게 도움이 되겠습니까? 네, 그러는 분이 계세요. 그러나 그게 그렇지 않아요. 시편 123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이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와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바라본다는 말은요, 경외한다는 뜻도 있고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사랑을 앙망한다는 그런 뜻도 들어있는 겁니다. 자식이 그 아비의 손을 바라봄 같이 우리가 여호와의 손을 바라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그 바라봄 속에 들어있단 말입니다. 제가 언젠가 읽은 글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젊은 가장이 자영업으로 식당을 차렸습니다. 잘 돼서 내 가족이 행복하게 살아가려고 의욕을 가지고 출발했지만 사업은 뜻대로 잘 되지 않아서 결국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지니까 부부간에도 다툼이 잦아지고 매일 싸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5살, 6살 연년생 남매는 늘 한쪽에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남편은 술이 취해서 또 들어왔고 아내와 심히 다투었습니다. 아내는 분을 참지 못해서 집을 뛰쳐나갔고 남편은 소파에 쓰러져서 잠이 들었습니다. 늦은 아침 술에 취해 잠들었던 이 철없는 아빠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소파에서. 오후 2시가 되었습니다. 일어나서 이렇게 살펴보니 거실 한쪽에 두 아이들이 슬픈 눈으로 아빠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눈이 너무 슬퍼 보여 아빠가 순간 당황하면서 배고프지? 라고 물었습니다. 두 아이가 용수철처럼 솟아오르면서 배 안 고파요, 배 안 고파요 그랬습니다. 아이들이 입으로는 배 안 고파요 라고 말하고 있는데 눈물이 그렁그렁한 그 눈은 아빠 너무 배고파요, 하루 종일 굶었으니까 그렇게 말하고 있었어요. 눈으로 아이들이 말하고 있었던 거죠. 아이들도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늘 다투고 힘들어하는 아버지에게 배고프다는 말을 할 수 없어서 아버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튀어오르는 듯이 배고프지 않다고 말했지만 눈물이 가득 고여있는 그 눈에는 배고픔과 서러움과 그리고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젊은 아빠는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내가 방황하고 내가 술 취하고 내가 쓰러져 있는 동안 저 아이들이 지금 버려지고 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그 아빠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의 사업은 다시 맛집이 되고 아내도 밝은 모습으로 가정에 복귀했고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그렇게 그 이야기는 해피엔딩 되었습니다. 세상에 철없는 아버지도 자식들의 슬픈 눈을 보고 정신을 차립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에 가득 담겨 있는 삶의 어려움과 슬픔들을 외면하시겠습니까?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말하는 것보다 더 큰 파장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플 때, 슬플 때, 힘들 때, 어떻게 해야 할지 정신이 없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시면 여러분의 그 눈 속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읽으시고 그 철없는 아버지가 그 자녀들을 위해서 다시 일어선 것처럼 우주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해결 방법이 좋은 것은 그 하나님의 해결책에는 부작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병에 대한 해답은 약입니다. 병이 있어도 약이 있어서 우리는 안심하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약은 병이라고 하는 문제를 해결해 주지만 깔끔하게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부작용이라는 또 다른 문제를 낳습니다.
저는 신장이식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하루에 8가지 약을 먹는데요. 그 중에 4가지가 면역 억제제입니다. 타크로벨이라는 약도 먹고요. 마이폴틱이라는 약도 먹고요. 그리고 그 여러 가지 기타 약물들을 먹는데요. 한 약, 마이폴틱이라는 약 하나에 중요 부작용이 70가지나 됩니다. 매우 흔하게 나타나는 부작용 70가지. 가끔씩 나타나는 부작용 200가지입니다. 그 약이 들어있는 박스에 같이 동봉되어 있는 설명서, 약의 효능, 복용 방법 뭐 이런 거 들어있는 종이 있잖아요. 그 종이가 그냥 A4 용지 2장을 접은 것처럼 작은데 양은 그렇게 많아요. 거기에 모든 종류의 부작용이 들어있습니다. 엄청난 부작용이 있습니다. 첫째, 심한 어지러움이 있습니다. 저는 한때 율동공원을 하루에 아침에 6바퀴씩 돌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은 걸음을 걸으면 좌우로 자꾸 비틀거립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 자꾸 헛짚어요. 너무 어지러우니까. 약의 부작용입니다. 두 번째는 약을 먹고 나면 새벽에 한 5시쯤부터 약을 먹는데 오전 내내 복통이 일어납니다. 아주 심한 복통입니다. 구토와 복통이 같이 옵니다. 속쓰림이 있습니다. 설사가 약을 먹고 난 한두 시간 안에 반드시 두세 번씩, 과거에는 10번, 20번씩 계속 설사가 납니다. 어디 멀리 가기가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 다음에 불면증이 아주 심하게 있습니다. 저는 고개만 머리만 대면 1분 안에 잠이 드는 사람인데 지금은 밤을 꼬박 새울 때도 가끔씩 있습니다. 가려움증이 또 있습니다. 가려우면 긁으면 가려움이 멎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건 피부의 가려움이 아니고 그 속 깊은 곳의 가려움이라서 피부가 피가 나도록 긁어도 그 안에 있는 가려움은 해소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저를 힘들게 하는 것은 호흡곤란입니다. 제가 계단을 천천히 올라오는 것은 조금만 빨리 움직이면 호흡을 잘 못합니다.
그 다음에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합니다. 약을 먹으면. 약간 가벼운 패닉 상태처럼 다음에 뭐를 해야 될지를 잘 모릅니다. 순간적으로 마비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폐쇄공포도 있고 혈압이 높지 않은데 고혈압이 상태가 되고 고지혈증, 고기를 먹지 않는데 고지혈증이 생기고 합니다. 신장은 하나 달아서 생명은 구했는데 삶의 질은 매우 떨어지고 있습니다. 부작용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찾아낸 모든 삶의 해결 방법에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심지어 청소년 학생조차 너무 힘들어서 마약이 혹은 그와 비슷한 약물들이 빠르게 번져가고 있어요. 해결책이 됩니다. 저는 군대에 있을 때 대마초를 피운 군인들을 보았습니다. 최전방 민통선에 있으니까 그 중에 사회에 있을 때 그런데 손을 댔던 사람들이 산에 올라가면 대마가, 이 야생 대마가 있거든. 그걸 잘라다가 보이지 않는 곳에 말려서 그걸 가루를 내가지고 담배처럼 피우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힘들게 훈련하고 내무반에 누워서 자는데 자꾸 키들키들 웃습니다. 처음에는 쟤들이 왜 저러나 그랬어요. 조금 고참이 되니까 쟤들 대마초 피우는 애들이다. 군대 생활이 너무 힘드니까 피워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제대할 때 그걸 막 준비해가지고 챙겨서 숨겨서 가져가려고, 이제 나가면 그게 없잖아요. 중독된 겁니다. 얼마 전에 유명한 배우도 그런 거로 연루됐지 않습니까? 예, 맞으면, 피우면, 먹으면 괴로움이 씻은 듯이 사라지고 기분이 한없이 업돼요. 문제는 부작용이죠. 그것 없이는 이제 더 이상 살아갈 수 없게 됩니다. 자녀들의 암 수술비까지 거기다 갖다 넣는 그런 엄청난 부작용이 일어나죠. 그러나 하나님의 해결책에는 부작용이 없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느 한 가지 증상만 치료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전반을 케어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마음을 담아 고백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자를 어떻게 다루시는지 오늘 본문 3절부터 마지막까지 나와 있습니다. 우리도 공감할 수 있도록 성경의 너를 우리로 바꾸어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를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우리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우리 오른쪽에서 우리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우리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우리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우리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문제 해결사이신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드는 믿음을 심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와 같은 결과물을 거둘 수 있습니다. 무엇을 심으라고 할 때 이야기, 반드시 나오는 이야기가 있죠. 지금 당장 배가 고픈데 언제 심어서 언제 길러서 배를 불리겠느냐? 그러니까 곡식을 심지 말고 땅을 팔아서 내일 바로 밥을 사 먹자. 이런 식의 삶은 농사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고 영원히 배고플 수밖에 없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그 단을 가져오리라. 그 말씀을 믿어야 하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도록 여러분의 믿음을 심으셔야 할 것입니다. 고개 한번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쉬운 일 같지만 의외로 쉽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하고 많은 불평과 원망을 참을 줄 알아야 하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도우심이 내게 도착할 때까지 인내할 줄 알아야 이 믿음을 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마쳐야 할 때가 됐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믿음을 심으신다고 생각하시고 저를 따라 크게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여기는 제가 혼자 하겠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제 여러분의 인생 문제에 개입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여러분들께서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고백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문제에 개입하신 그 하나님과 함께 문제도 해결하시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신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